얘는 아직 잘 모르잖아요. 물었는데 안 물었으면 얘는 도태버리고 도탄. 저거는 그래서 비료를 줘서 막아야지. 근데 이렇게 똑고르게 나면 참 좋죠. 이렇게 똑고르게 나. 그 대신에 포도도 다 물고.
음.
포도 다 보이죠? 여기도 포도. 여기 포도 이거.
아,
포도는 뭐 거의 다. 이제 요런 거. 이제 요런 상태에서 얘도 포도를 물고 얘도 포도를 물었어요. 그러면 이런 거는 포도를 물었어도 따야지. 이렇게. 이것도 포도를 물은 것 같아요. 이런 상태 설명을 하면 요게 좀 두툼해요. 포도 물은 거는. 여기가 두툼하고 안 물은 거는 그냥 얇게 빠지고. 근데 전반적으로 포도는 참, 요게 이제 쌍눈. 이렇게 한 눈에 두 개가 붙었다고. 근데 이제 얘가 포도를 물었잖아요. 그래 이제 얘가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아직 몰라. 아직 안 보여. 그러면 좀 더 있다가 하나 자르고. 이제 일은 시작됐습니다. 이제. 이런 거. 요게 진짜 쌍눈이죠. 여기 한 눈에 두 개가 나왔잖아요. 한 눈에 두 개. 그러면 얘는 포도가 보이는데 안 좋아요. 안 좋고. 얘는 아직 안 보여. 이게 조금 더 있다가. 이게 일찍 따도 여기 바람이 들어가요. 바람구멍이 생길 수가 있어. 가급적이면 천천히 따는 게 좋고. 포도 보일 때까지는. 근데 이렇게 뒤면 얘는 포도가 없잖아요. 근데 이거를 지금 따주면 얘가 커.
아,
그래서 안 따. 그러니까 잘 생각하고 숨 치는 거를 언제 할 거냐. 그것도 중요하고.
야,
이게 나 같은 경우는 내가 뭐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막 몇 개 딴 거는 있어도 전반적으로 지금 거의 손을 좀 안 대고.
아,
조금 더 있다가 이제 상황을 봐야 되니까. 이런 거는 세송하게 포도 3개가 다 물었어. 그러면 이 간격이 넓으면 다 줘도 돼. 근데 이 중에 만약에 따내야 된다. 천천한 걸 따내면 되죠.
아.
그런 거. 지금 포도는 뭐 다 물고, 여기도 물고, 여기도 물고.
네. 헛순이 별로 없네요.
아직까지는 내가 봐도 헛순 그렇게 없어.
네. 네.
그래서 온도 관리를, 이런 거는 뭐 포도가 이렇게 따져도 상관없어. 포도가 보이면.
이거 주는 전지가 된 거지. 빼먹은 거지. 아, 요거는 원래 하나씩 해. 전지할 때 요거 갖고 설명을 할게요. 한눈 전지를 요걸 했잖아요. 그럼 이게 지주인데, 지주에 숨어있는 눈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지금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. 싹이. 요거 이쪽에 보시면 또 하나가 또 나오고 있다고. 여기에 숨어있는 눈도 있어요. 여기 한눈 전지 했지만 여기에 숨어있는 눈이 지금 두 개가 올라오고. 그래서 이게 바짝 잘라도 다 트기 때문에 얘들이 덜 커. 다 빨아먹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잘 조정을 하셔야 돼.
근,
이제 나중에 포도가 지금 보이잖아요, 여기.
네, 네.
포도가 보이면 그냥 다 따요.
아,
이거를 보시면 지금 이제 이게 순이 뒤늦게 나오잖아요. 여기 벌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나온다. 여기서. 어쨌든 포도가 보여야 되니까, 포도가 안 보이면 지금 포도가 어떤 게 물고 안 물고를 모르잖아요.
아, 아,
그래서 이거를 최소한 이 정도 상태, 이 정도 상태까지만 두셨다가 포도가 보이시면 그때 순작업을 해도, 이게 지주에서도 이렇게 포도 순이 나온다.
아,
이게 다 묵은 순, 이게 이제 다 안 보이는 죽었다고 생각했던 눈에서도
아, 오.
이게 이렇게 다 나와요. 이게 휴먼 타파를 잘 하셔야지. 눈 잘 트게 하면, 이제 이걸 설명을 하면, 내가 옆에 있는 거를 이게 지금 죽었어. 이게 너무 조그말 때 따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. 이게 죽었어. 이게 바람이 들어가면 이 현상이.
아, 이게 바람
그래서 이 정도로 클 때까지는 거의, 예, 클 때, 너무 이거 부지런해도 또 게으른 사람이 해야.
안 만지는 게. 아, 어, 그냥
<laughs>
네, 아, 네. 그 포도도 거의 다 물고 나왔고요.
아직까지는 거의 다.
네.